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사람 빡치게 하는 스테이지 그리고 허접한 리버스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기 클리어하면서 어, 폰을 여러 번 던진 것 같아요. 정말로 사람 빡치게 하는 이제 챕터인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어떤 챕터냐, 바로 십오 챕터입니다. 여기 진짜 진행하시면은 다들 정말로 많이 힘드실 거예요. 힘든 이유가 첫 번째로는 우선 속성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게 추천 속성이 풍속성이라 가지고 풍속성 장비가 이제 서풍밖에 없는데 이게 서풍이 또 컨트롤하기가 좀 빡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또 이제 어려움이 있고 컨트롤하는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이제 헌터들도 풍속성 헌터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얘가 그나마 있긴 한데 황동수가 있긴 한데 황동수 거의 안 쓰거든요. 예, 결과적으로는 이제 황동수도 안 쓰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더더욱 이 이제 스테이지 자체적으로 난이도도 되게 높고 어려움이 있는데 이게 또 플레이 자체도 너무 짜증나요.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막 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저도 이거 하면서 이게 왜 짜증나냐면 뒤에서 이렇게 불길이 와요. 화염벽이 다가와요. 근데 이 화염벽을 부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게 폭발이 생겨가지고 뒤에서는 화염벽 오죠. 그리고 이거는 제 시간대 안 부시게 되면은 같이 이제 뒤로 그거 돼가지고 튕겨져 나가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딜도 어느 정도 나와야 되고, 이거 이 몬스터들도 안 죽이면은 이제 스테이지가 안, 그 앞으로 안 나아가지니까 정말로 힘들어요. 이거 만약에 근데 이거를 좀 늦게 클리어를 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죽어버리게 됩니다. 저는 지금 전투력이 어느 정도 높기 때문에 좀 빨리 클리어하는데 대부분이 이제 적정 투력으로 많이들 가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정말로 힘들고, 음, 당연히 이제 보스적인 부분도 어렵습니다. 여기도 되게 어려워요. 결론 속에 찾는 희망. 이거 이제 보스까지 해가지고 다 갔는데 보스가 두 번 부활하거든요, 얘가. 그 딜이 부족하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적정 투력대 가시더라도 진짜 웬만한 컨트롤이 아닌 이상은 클리어하기가 되게 빡셉니다. 그나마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제일 쉬웠던 것 같아요. 망령의 인도자가 <laughs> 오히려 여기 가는 과정이 너무 어려웠고 오히려 마지막 막보스가 좀 되게 쉬웠던? 그래서 확실히 여기 이제 오십 렙 되면은 이제 여기들을 이제 공략을 하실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정말 좀 많이 공, 고통스러운 이제 뭐 그동안 뭐 뉴비 절단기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보스들이 있었지만 여기는 그냥 스테이지 자체가 이제 절단기 그 자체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많이 고통을 느끼실 거고, 여기를 클리어하시면은 이제 리버스가 열리게 돼요. 근데 이 리버스 관련돼서는 좀 이야기를 해야 될 게 좀 많이 허접하더라고요. 저는 리버스라고 하길래 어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보지 못했던 세계관이 공유되면서 좀 색다른 이제 재미를 주는 스토리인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 그 부분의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시작해봐야지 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냥 리버스가 헌터 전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는 이제 성진우하고 같이 하는 거고 리버스는 이제 헌터들만 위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굳이 헌터들만 하는 걸로 제목을 리버스로 지을 필요가 있었는지 어, 저는 약간 의문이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경험치를 또 안 줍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게 보상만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경험치는 안 줘요. 경험치가 영이죠. 명성하고 골드하고 요거 획득 보상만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레벨업을 하는 데 있어서 경험치가 좀 많이 필요한데 여기서 좀 줄 필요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리버스 열리길래 어? 그럼 여기서 좀 경험치 얻으면은 좋겠다 싶었는데 경험치도 없고, 그리고 스토리도 그냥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그대로 그냥 헌터들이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좀 너무 허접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원래 그 오픈 전에 여기 이제 게임 속에서만 느낄 수 있는 오리지널 스토리를 이제 맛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리버스가 좀 그 역할을 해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서브 스토리로 이제 그 원작에서 보지 못했던 요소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리버스라는 또 컨텐츠는 이제 어, 어떻게 보면 후반 컨텐츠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좀 보완을 해줄 필요가 있었는데 그 보완이 좀 잘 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돼서는 좀 더 더 보상이 필요하, 그 이제 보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나혼렙 어라이즈 사람 빡치게 하는 스테이지부터 시작해서 좀 허접한 리버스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의견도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